요즘 유튜브 쇼츠를 점점 더 많이 보게 되는데 혹시 쇼츠에는 유튜브 일반 영상과 다른 기능들이 숨겨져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유튜브 쇼츠를 좀 더 똑똑하게 즐길 수 있는 숨겨진 꿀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쇼츠를 볼 때 엄지손가락을 위로 밑으로 내리면서 내가 보고 싶은 것을 선택하잖아요. 엄지손가락을 왼쪽으로 swipe 해보세요. 그러면 이 사람이 올린 쇼츠 전체 영상을 볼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손가락을 영상 위에서 길게 눌러보세요. 그러면 메뉴가 나오죠. 원래는 다른 손가락으로 오른쪽 상단 점점점을 눌러야 되는데 화면에 손가락을 길게 누르면 설명부터 시작해서 메뉴를 볼 수 있습니다. 영상 업로드한 날짜와 조회수를 보고 싶다면 설명을 터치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이것보다 더 편한 방법은 하단 보면 쇼츠 제목이 있습니다. 제목을 터치하면 올린 날짜와 조회수를 볼 수 있어요. 영상을 한번 터치하면 일시정지하는 건 다 아시죠? 그런데 두 번 터치하면 좋아요 버튼을 누른 것과 동일합니다. 다시 두 번 터치해도 취소되지 않아요. 계속 눌러도 좋아요는 한 번만 선택할 수 있어요. 어떤 영상에는 쇼츠 제목 위에 삼각형 플레이 버튼이 있습니다. 터치하면 다음 영상으로 연결되죠. 이 삼각형은 크리에이터가 설정하는 거기 때문에 삼각형이 있는 쇼츠가 있고 없는 쇼츠도 있어요. 그리고 쇼츠 오른쪽에 댓글 선택해서 댓글을 달 수 있고 공유 버튼 눌러서 카톡으로 친구에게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. 쇼츠 오른쪽에 그림 아이콘이 보이는데 이 그림 아이콘을 터치하면 이 배경음악으로 만들었던 전체 쇼츠 영상을 볼 수 있어요. 만약에 이 사운드 사용 터치하면 이 배경음악으로 영상을 촬영하거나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음악 위에 리믹스 버튼이 있는데 이것을 선택하면 이것도 쇼츠 업로드할 때 필요한 메뉴들입니다. 이 사운드 사용하게 되면 그림 아이콘 선택했던 것과 동일합니다. 그리고 콜라보, 그린 스크린, 또 동영상 자르기 선택해서 다시 내 채널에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또 화면을 터치하면 상단에 구독부터 시작해서 쇼핑까지 메뉴가 나오죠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메뉴를 선택해서 볼 수 있습니다.